안녕하세요. 오늘은 육 인치 뉴턴식 반사망원경의 구조적인 특징과 이 망원경으로 천체 사진을 촬영하는 과정에 대해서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촬영을 위해서는 적도의 추적과 운용을 위한 십이 볼트 배터리가 필요합니다. 용량은 칠 암페어아워 정도로 적도의 구동 및 추적만 하는 데는 열두 시간 이상의 사용이 가능합니다. 오늘 사용할 뉴턴식 반사망원경은 겉보기 크기는 대략 일 미터 정도가 되는데 초점거리가 천오십 밀리미터이고, 어, 주경의 지름이 육 인치, 즉 이백 밀리미터에 해당합니다. 주경에서 부경까지가 팔백팔십 밀리미터이고 부경에서 접안 렌즈 초점면까지가 약 백칠십 밀리미터가 됩니다. 그래서 초점거리가 총 천오십 밀리미터에 해당합니다. 경통의 지름은, 음, 이십 센티미터가 조금 넘고, 어, 실제 뒤에 붙어있는 주경의 지름은 정확한 이십 센티미터에 해당합니다. 아, 주경의 초점거리를 주경의 지름으로 나눈 값을 F값 또는 구경비라고 하는데, 이 경통은 오 점 이오에 해당하여 적절한 F값을 보여줍니다. 일 점 이오 인치, 어, 접안부 아답터를 제거하면 이 인치 접안부가 나옵니다. 일반적으로 천체 사진을 촬영하려면 vignetting 현상을 줄일 수 있도록 이 인치 직초점 어댑터를 연결하여 사용하게 됩니다. 지금 보는 접안부 초점 조정 방식은 나사산을 사용하는 rack and pinion 방식으로 무거운 카메라를 사용할 때도 흘러내리지 않아서 적합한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배율을 계산할 때 필요한 접안 렌즈의 초점거리는 접안 렌즈 옆면에 적혀 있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망원경의 초점거리에 해당되는 주경이나 대물렌즈의 초점거리는 망원경 측면에 적혀 있거나 부착되어 있는 것이 일반적이고요. 천체망원경의 부품 중, 어, 주경을 제외하고는 접안부의 안정성이 가장 중요합니다. 접안부에 유격이 없고 만듦새가 단단해야만 카메라를 연결했을 때 흔들림이 없이 안정적으로 촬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뉴턴식 반사망원경에는 부경의 광축을 조정할 수 있는, 에, 조정나사가 부경의 앞쪽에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경통의 뒷부분에는 주경의 광축을 조정할 수 있는 조정나사가 붙어 있는데, 밀고 당기는 방식으로 두 쌍의 나사가 한 세트로 이렇게 붙어 있고 세 개 또는 네 개가 주경을 조정할 수 있도록 붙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작된 지 오래된 망원경이라 외관이 꾸질꾸질해 보이지만 이 망원경으로 촬영한 사진들을 이 영상 끝부분에 제시했는데 그걸 본다면 아마 깜짝 놀랄 것입니다. 촬영용 카메라와 다르게 천체망원경은 시대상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좋은 망원경은 잘 제작된 거울인 주경과 수차가 적은 렌즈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외관은 투박해 보여도 실전에서는 뜻밖의 좋은 결과물을 보여줄 때가 많습니다. 지금 보는 망원경도 그런 것 중에 하나에 해당됩니다. 두툼하고 견고해 보이는 경통밴드, 그리고 철제로 단단하게 고정된 가이드경 지지대, 두꺼운 체결나사 등이 투박하지만 견고한 안정성을 슬며시 내보입니다. 망원경에서 느껴지는 세월에는 그동안 이 망원경으로 천체를 관측하고 사진을 촬영해온 작은 역사가 녹아 있습니다. 세련된 맛을 솔솔 풍기는 최근에 생산되는 스마트한 망원경의 매력에 빠질 수도 있지만 나와 같이 해온 흔적이 묻어서 여기저기 벗겨지고 까진 볼품이 없어 보이는 이 뉴턴식 망원경에 더 깊은 애착을 갖게 됩니다. 그렇다고 단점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오래전에 만든 것이다 보니 금속 재료를 많이 사용해서 무게가 무거운 편입니다. 이것은 소형 적도에는 얹어서 사용하기가 어렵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경통의 앞쪽 덮개조차도 철제 재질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튼튼하기는 하지만 다소 무게에 부담을 주는 건 사실입니다. 음, 시대에 맞는 변신도 시도를 했습니다. 경통 내부에는 검은색 천을 이용해서 반사에 의한 잡광이 생기지 않도록 신경을 썼고, 접안부도 튼튼하고 사이즈가 넉넉한 것으로 교체해서 개조를 했습니다. 클래시컬한 이 망원경으로 촬영한 달 사진이 궁금하지 않나요? 음, 영상의 끝부분에서 확인해 보세요.
쌍안경 스펙을 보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칠 곱하기 오십이라고 되어 있는데, 음, 칠은 배율이고 오십은 쌍안경 렌즈의 지름에 해당합니다. 쌍안경에 초점이 맞지 않았을 경우에는 중심에 있는 초점 조절 나사를 이용하고 추가로 접안 렌즈를 돌려서 세밀한 초점 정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의외로 쌍안경의 초점 조절을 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드디어 천체사진 촬영이 시작됩니다. 디에스엘알 카메라를 연결해서 스물한 배로 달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플리쓰리 카메라와 다섯 배 파워메이트를 사용해서 칠백오십 배로 달 크레이터를 촬영하고 있고요. 어때요? 나쁘지 않지요? 네, 감사합니다.